먼저 기본 구성과 디자인입니다. 박스를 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AK74라는 모델명이 강조된 깔끔한 디자인입니다. 설명서도 일반 종이가 아니라 예쁜 코팅 용지로 앞뒤로 활용 가능하도록 잘 출력되어 있고요. 기계식 키보드 입문자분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컬러는 메카닉 컬러와 마카롱 컬러, 그리고 추가 컬러도 선택이 가능해서 사무실 책상 분위기에 맞게 골라 쓸 수가 있습니다. 디자인은 전통적인 풀 베젤 형태이고 왼쪽 사이드에는 RGB 포인트 조명도 있어서 감성까지 챙겼습니다. 손목 높이도 안정적으로 설계되어 있고 2단으로 조정이 가능합니다. 따라서 타이핑에도 굉장히 부담이 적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최대 5가지 스위치 옵션 중 선택이 가능하고 지금 제가 구매한 제품은 경해축으로 가장 낮은 타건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경해축이 뭔가 심신의 안정이 와서 제일 좋다고 느껴지더라고요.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물리적 on/off 스위치가 있다는 점입니다. 비슷한 가격대의 키보드 중에는 이런 기본 기능이 빠져있는 경우가 많은데 AK74는 배터리 관리까지 신경 쓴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배터리는 USB로 연결을 하지 않고 동글로 활용했을 때 약 2시간에서 3시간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지만 실제 사용해본 결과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 절전 모드로 하루 정도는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가격에 LCD 화면이 들어가 있다는 게 믿기시나요? 선명하고 깔끔한 시인성, 그리고 귀여운 UI 구성까지 사무실에서도 개성 있는 키보드를 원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키보드 자판의 LED는 기본적으로 19개의 모드가 있고요. 유선으로 전용 앱을 다운받으시면 각 모드에서 색상까지 세부적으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. 이미지나 움직이는 이미지를 키보드의 LCD판에 전송이 가능합니다.